Great, nice landing. 폴란드 파일럿이 침착하게 전투기를 착륙시키고 가쁜 숨을 내쉬자 한국인 교관이 교신을 통해 그를 격려합니다. 지난 6월 19일은 폴란드와 한국 양국에 있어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직접 한국에 찾아와서 FA-50의 조종 훈련을 받던 폴란드 공군 파일럿들이 처음으로 교육과정을 수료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폴란드 파일럿들이 땅을 밟자 만면에 미소를 띄운 한국 교관들이 꽃다발을 건네주고 이들의 성공적인 교육 수료를 축하해줬습니다. 7주라는 비교적 짧은 시간에 교육훈련을 마친 폴란드 파일럿들한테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비행을 마친 직후부터 수많은 언론의 인터뷰 요청이 쇄도했습니다. 서툰 영어로 인터뷰에 응한 이들은 FA-50을 극찬하며 조국의 영공을 지키게 될 한국산 전투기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인터뷰 말미에 흘러가듯 덧붙인 발언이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교육훈련을 수료한 것은 폴란드 공군의 야책 스톨라렉 소령, 파베우 무어지코브스키 대위 등 총 4명이었습니다. 지난 2월 시작된 폴란드 최초의 한국 공군기 조종 수탁 교육은 광주의 제1전투비행단에서 11주의 기초교육이 이루어진 이후 경북 예천의 제16전투비행단으로 옮겨 7주간의 전술훈련으로 마무리됐습니다. 7주라는 전술훈련 기간은 이례적으로 짧은 사례였다고 하는데요. 한국 공군의 조종사 양성 커리큘럼만 봐도 KT-100 훈련기를 이용한 14주의 입문과정과 KT-1을 이용한 35주의 기본과정을 거치고도 T-50 계열기를 이용한 전투기 입문과정 리프트를 22주나 거쳐야 합니다. 도합 71주는 거쳐야만 빨간 마후라를 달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과정을 불과 18주 만에 끝낸 셈이니 이례적이라고 할 만합니다. 물론 이는 교육과정을 단축해달라는 폴란드 측의 요청과 교육받는 파일럿들의 풍부한 전투기 조종 경험이 뒷받침된 것이라고는 하는데요. 그래도 역시 빨리빨리의 한국이라며 폴란드에서는 혀를 내두르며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교육을 직접 받은 파일럿들은 인터뷰에서 교육받으며 가장 어려웠던 점이 자신들이 몰아왔던 구소련제 전투기와의 체계 차이였다고 밝혔는데요. 구소련제 전투기로 수년간 비행했던 경험 덕분에 훈련을 빨리 마칠 수 있었지만 바로 이 점이 훈련을 힘들게 했던 가장 큰 요인이라는 겁니다. 야책 스톨라렉 소령과 바르토슈 구와 소령, 파베우 무어지코브스키 대위 등 3명은 자국에서 구소련제 전투기 미그 29 펄크럼과 폴란드군 훈련기 PZL 130 올릭을 주로 조종해왔습니다. 스톨라렉 소령은 내가 주로 탔던 미그 29는 이제 서구권 국가들의 주타깃이 될 가능성이 있다 며 미그 29와 T-50 계열 항공기는 시스템이 달라서 플랫폼이 주는 정보를 해석해 비행하는 방식에도 많은 차이가 있었다 고 설명했습니다. 무어지코브스키 대위는 미그 29는 엔진이 두 개여서 엔진이 한 개인 T-50 계열 항공기보다 덩치가 크다 며 또 T-50은 항공기 컨트롤 시스템이 전자적으로 돼 있다는 게 미그 29와의 큰 차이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한국 공군 교관들은 폴란드군 조종사들이 T-50 계열 항공기 정보와 무장 운용 시스템, 항전 시스템 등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초점을 맞춰 훈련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란드군 조종사들은 교육 초기엔 언어와 용어 차이 때문에 우리 공군 교관들과 의사소통하는 데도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주로 미국에서 수탁 교육을 받아온 이들이 아시아에서 훈련을 한 건 이번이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런 난관을 모두 극복하고 18주라는 짧은 시간 안에 훈련을 마쳤는데요. 인터뷰에서 TA-50으로 갈아타고 비행교육을 받은 소감을 묻자 스톨라레크 소령은 항공기가 가볍고 조작하기가 매우 쉬웠다 며 폴란드의 지리적 환경에서도 적합한 항공기 라고 답했습니다. TA-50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됐고 내부에도 계기 정보들이 많아 조종사들이 더 수월하게 임무를 수행하도록 도와줬다 고도 덧붙였는데요. 그는 완전히 다른 비행기로 전환하는 것을 배웠다 며 T-50, TA-50, FA-52 차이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FA-50을 조종하는 것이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기 위한 모든 단계가 중요하고 모든 비행시간이 귀중했다 고 말했습니다. 한국 교관들의 배려와 조국의 하늘을 지키고 싶다는 폴란드 파일럿들의 신념이 가장 큰 장애물을 극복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날 마지막 비행훈련을 마친 구와 소령은 모든 훈련을 안전하게 마친 것을 축하하는 의미의 꽃다발을 받았습니다. 구와 소령은 훈련에 함께한 우리 공군의 김윤태 소령과 패치를 교환한 뒤 전투기 모양 열쇠고리를 김 소령에게 선물하기도 했죠. 스톨라레크 소령 역시 한국 교관들과 함께 문화적 교류를 한 경험을 되새기며 비행 외에도 대한민국에 대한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었다 며 한국과의 우정을 과시했습니다. 그는 폴란드와 한국은 차이도 있지만 역사와 문화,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등 비슷한 점이 더 많은 것 같다며 추후 무기 도입이나 상호 국가 간 훈련 또는 방어적 군사협력까지 다 잘 됐으면 한다는 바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교육을 수료한 4명의 파일럿들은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 교육보다 한 발 앞서 출고되어 폴란드를 향한 FA-50GF 1호기를 몰게 되는데요. 유럽 국가의 라운델을 달고 유럽 하늘을 가르는 최초의 한국산 전투기의 조종사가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0월에 수료하는 2차 교육생들과 함께 추후 폴란드로 전해지는 FA-50PL을 탑승할 파일럿들을 현지에서 교육하는 교관 역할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이들이 폴란드에 돌아간 후의 입김은 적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들이 느끼고 말하는 바가 그대로 폴란드 내에서 한국 무기에 대한 평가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한국한테는 큰 희소식이, 그 외의 국가들에게는 깜짝 놀랄 소식이 될 만한 발언이 이번 인터뷰에서 나왔는데요. 카이가 KF-21을 개발 중인 것을 안다며 기회가 된다면 탑승해보고 싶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제는 한 몸과 같이 FA-50을 몰 수 있는 폴란드 최초의 한국 전투기 조종사가 FA-50을 대호평한대에 이어서 KF-21도 몰아보고 싶다고 밝힌 셈인데요. 그렇잖아도 최근 폴란드 측이 KF-21 블록 2 개발 사업에 참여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KF-21 프로젝트의 새로운 파트너로 급부상한 상황.
거기에 가장 일선에 있는 파일럿의 의견이 더해진 것입니다. 현재 FA-50과 KF-21의 개발사 카이는 저 멀리 프랑스 파리에서 한국산 전투기의 홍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난 19일부터 25일까지 파리 르부르제 공항에서 진행되는 파리 에어쇼 2023에 참가하고 있는 것인데요. 올해로 54회를 맞는 유서 깊은 에어쇼인 파리 에어쇼는 그 상징성을 인정받아 세계 3대 에어쇼로 꼽히고 있습니다. 본래 격년으로 열리지만 2021년 코로나 팬데믹의 여파로 취소된 만큼 이번 행사는 4년 만에 열린 것입니다. 이런 큰 무대에서 카이는 최근 전투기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주인공으로서 등판해 유럽 시장 개척을 꾀하고 있습니다. 카이는 파리 에어쇼 현장에서 기존의 한국 전투기에 관심을 보였던 국가들뿐만 아니라 스페인, 불가리아, 아일랜드, 핀란드 등 국가들의 대표단과도 만나서 새로운 잠재 고객을 발굴할 계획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초 도입국인 폴란드의 증언은 추후 판로에 끼치는 영향이 적지 않습니다. 먼저 써본 사람들의 인식과 입소문이 의외로 크게 작용하는 시장이 바로 방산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카이 강구영 사장도 최근 FA-50의 수출 행보로 국산 항공기에 대한 전 세계 고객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며 FA-50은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최적의 솔루션으로 인식되고 있으며 KF-21과 수리온 등 주력 기종의 글로벌 시장 진출의 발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카이는 현재 FA-50의 성공을 KF-21로 이어가기 위해서 밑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전투기의 성격이 다른 만큼 판매 전략도 조금 다른데요. FA-52 가성비를 내세우는 동시에 더 본격적인 전투기들과의 호환성을 강조했다면 KF-21은 그 자체로 본격적인 전투기로서의 성능을 보여줘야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국 무기 특유의 가성비는 KF-21에 있어서는 덤이죠. 다행히 KF-21의 성능은 개발국인 한국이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출중하지만 그러면 수출할 때에 신경 쓸 점이 또 생깁니다. 기술 유출의 우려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성능을 앞세워 무턱대고 수출했다가 수입국에서 KF-21을 역설계해 동급의 기술을 가로챈다면 그런 낭패가 없죠. 그래서 미국 등 전투기 시장에서의 주요 수출국들은 항상 수출용 사양을 별개로 만들어서 중요한 기술들을 블랙박스 내에 봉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혹은 그냥 유출이 우려되는 기술을 빼버리기도 하죠. 이런 과정을 카이도 KF-21에 적용한다는 소식이 최근 들려왔습니다. 이른바 수출용 KF-21을 별개로 개발한다는 것인데요. KF-21의 시제기들이 잇따라 아무런 문제없이 테스트를 통과하며 사실상 개발 완료 판정을 받은 상황이라 일찌감치 추후 수출에 대비해서 그에 걸맞는 공정을 거친 사양을 미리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사실 당장 양산이 시작되고 나면 분담금을 완납한다는 전제하에 인니로 최초 수출이 이루어지게 될 텐데 수출용 블랙박스 공정은 이 단계에서부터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KF-21의 수출형 사양은 아마도 인니 대상으로 개발될 IF-21을 기반으로 블랙박스 작업이 이루어지게 될 텐데요. 후일 폴란드가 사업에 참여하게 되면 이들 역시 이 수출형 사양을 구매하는 고객이 될 것입니다.
이 흐름이 잘만 유지된다면 그리 멀지 않은 시기에 FA50에 이어 동유럽 하늘을 가르는 KF-21을 볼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생기는데요. 한국에서 빌린 힘으로 조국의 하늘을 지킬 생각에 함박웃음 짓던 폴란드 파일럿의 표정을 떠올리면 비단 동유럽만이 아니라 세계의 더 넓은 하늘이 KF-21의 무대가 될지도 모른다는 좋은 예감이 듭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